이름을 바꾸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. 목소리로 본 이름목소리는 주파수로 확인이 가능하다. 이것을 측정해보면 이름의 주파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, 이름을 부르면서 신체의 변화를 측정해보면 이름에너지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할 수 있다. 목소리의 변화를 통한 신체의 변화는 예전부터 연구되어 왔으며, 이를 통한 수련법 등도 다양하게 발전되어 왔다. 이름을 바꾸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. 목소리로 본 이름목소리는 주파수로 확인이 가능하다. 이것을 측정해보면 이름의 주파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, 이름을 부르면서 신체의 변화를 측정해보면 이름에너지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할 수 있다. 목소리의 변화를 통한 신체의 변화는 예전부터 연구되어 왔으며, 이를 통한 수련법 등도 다양하게 발전되어 왔다. 이름을 바꾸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. 목소리로 본 이름목소리는 주파수로 확인이 가능하다. 이것을 측정해보면 이름의 주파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, 이름을 부르면서 신체의 변화를 측정해보면 이름에너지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할 수 있다. 목소리의 변화를 통한 신체의 변화는 예전부터 연구되어 왔으며, 이를 통한 수련법 등도 다양하게 발전되어 왔다. 이름을 바꾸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. 목소리로 본 이름목소리는 주파수로 확인이 가능하다. 이것을 측정해보면 이름의 주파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, 이름을 부르면서 신체의 변화를 측정해보면 이름에너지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할 수 있다. 목소리의 변화를 통한 신체의 변화는 예전부터 연구되어 왔으며, 이를 통한 수련법 등도 다양하게 발전되어 왔다.